아니, 무슨 소리지? 무슨 소리지? 분명 체육관엔 나 혼자밖에 없는데 누가 들어왔나? 누가 있나? 아니, 탈의실에서 연기가 나잖아. 불이 났나? 분명 전등도 다 꺼놓았을 텐데. 하하, 메리 크리스마스. 하하하하. 산타다! 하하하, 아하. 아니, 산타가 어떻게 여자 탈의실에서? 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저희 체육관엔 무슨 일인가요, 산타? 하! 아, 일 년 동안 쉬었더니 몸이 뻐근하네. 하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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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너무 오래 쉬었더니 몸이 굳어버렸어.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 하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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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아니, 그래서 저희 체육관에 무슨 일로 무슨 일로 오셨는지요? 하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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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야. 하하하하, 하하하하. 아이, 제정신 좀 봐. 아이들 선물 주려고 이렇게 선물을 한 보따리나 갖고 왔지. 하하하. 그래서 아이들은 어딨나, 최관장? 하하하하하. 코로나라는 바이러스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격상으로 인해 현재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안타까운 일이. 이곳에 가면 이쁘고 멋진 아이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내가 핀란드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결국 아이들을 못 보고 가게 되었구만.
이런. 그래도 이렇게 있을 수 없지. 직접 선물을 주진 못하더라도 비대면으로 이 산타 할아버지의 마음을 아이들에게 전하고 가야겠어. 최관장, 준비하게. 네! 안녕 얘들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니? 벌써 크리스마스구나. 원래대로라면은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면서 친구들과 그리고 관장님과 더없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 너무나 아쉬운 마음이야. 올해는 함께하지 못하더라도 우리 내년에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재밌는 것도 함께하면서 더없이 즐거운 한 해 보내자 얘들아. 몸은 함께하지 못하지만 마음만은 함께하자 얘들아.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관장님은 항상 너희들 생각하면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지, 집에만 있는 게 너무 답답하진 않은지 항상 걱정하고 있거든. 너희들도 관장님 잊지 말고 우리 다시 만날 수 있게 되는 날 환하게 웃으면서 다시 관장님하고 재미있게 수련하자 얘들아. 우리 올해는 집에서 가족들이랑 더없이 좋은 시간 보내고 우리 다시 만날 수 있게 되는 날부터 관장님하고 더없이 행복하게 즐겁게 그렇게 보내자 얘들아. 안녕. 항상 건강하고 집에서 재밌게 놀고 사랑한다 얘들아.